집중공략 연습문제 왼쪽 1-1번 문제 함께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느 모든 학생 8명의 국어 성적을 작은 값부터 크기 순대로 나열했을 때 네 번째 변량의 값과 중앙값이 힌트로 나와 있습니다. 모든 8명에 대한 변량 실제 점수를 모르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은요, 실제 점수를 쓸 그 공간 한번 만들어 보자라는 거예요, 쌤이랑. 첫 번째 8명입니다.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이고요. 자, 문제에서는 네 번째 변량입니다. 여기가 78점이고 그 다음에 중앙값이 힌트로 나와 있죠. 자, 짝수개입니다. 중앙값은 어디가? 그렇지. 네 번째와 다섯 번째에 대한 평균값이 되겠다. 이 결과가 82점이다 라는 뜻이요. 그래서 우리 친구들은요, 다섯 번째 값이 나오게 됩니다. 1 곱하면 164가 되니까 빼니까 86점이 되겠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다섯 번째 학생의 변량이 86점으로 결정이 되겠다라는 겁니다. 자, 여기서 끝나면 좋은데 한 명 친구가 전화가 왔어요. 예, 더 추가가 됐습니다. 학생은 몇 명이 되는 거죠? 4, 5, 6, 7, 8, 9, 9명이 되겠죠. 자, 몇 점 친구가 들어왔다? 86점의 친구가 들어왔습니다. 아, 그러면 자, 보세요. 작은 값도 나열했을 때 네 번째 학생 78점 바뀌는 건 없고요. 다섯 번째 친구도 86점, 그리고 새로운 친구도 86점이니까 여기 들어가겠다라는 겁니다. 위치가 나쁘지 않죠. 이때 9명의 중앙값을 물어보는 것이고요. 자, 앞에 4명, 뒤에 4명입니다. 바로 요 가운데 있는 값이 중앙값이다. 86점이 정답이 되겠다라는 것이죠. 자, 선생님과 그림으로서 해석하기가 너무 쉬웠습니다. 그림 그려주시면서 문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